다음 함수 에프엑스가 모든 양수 x에 대해서 다음 식을 만족할 때 에프 일의 값을 구하시오가 문제였고요. X가 a로 가는 상황에서 엑스 마이너스 a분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에이란 f a입니다. 그렇다면 x가 a로 가는 상황에서 별표 마이너스 네모분의 f 별표 마이너스 f 네모가 있어서 실제로 x에 a를 대입했더니 이 분모가 영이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한다면 이 값은 f prime 그 다음에 이 별표에 주어진 x에다가 a를 대입한 이 값이 됩니다 라고 말할 수 있었죠. 이것은 미분계수의 정의와 관련된 내용이었는데, 그렇다면 지금 주어진 이 상황에서 이 값에서 이 값을 빼면 두 개를 뺀 결과가 뺀 값이 이엑스죠. 따라서 양변을 이엑스로 나누어 준다면, 그런데 x는 양수다라고 돼 있으니까 양변을 이엑스로 나눈다 하더라도 부등호의 방향은 바뀌지 않을 거고요. 그러면 이엑스로 나눠주면 주어진 식은 이 그리고 이엑스분의 에프 일 플러스 x 마이너스 에프 일 마이너스 x, 여기는 이엑스로 나누니까 이분의 일 x제곱 더하기 이 이렇게 쓸 수 있네요. 그리고 양변에 x를 영으로 보내는, 분모가 영이 돼야 되는 거니까 x가 영으로 가는 그러한 극한을 양변에 씌워주면, 양변에 x가 영으로 가는 극한을 씌우면, 그런데 부등식에 극한을 씌우면 등호가 생기죠. 부등식에 극한 씌우면 등호가 생기는데, 그렇다면 요 왼쪽의 값은 이가 되네요. 그리고 오른쪽의 값도 x를 영으로 보내면, 아, 양변을 이엑스로 나눴으니까 주어진 이 식은 일인 거죠. 그러면 얘가 일이고요. 여기도 x를 영으로 보내면 일이 되니까 따라서 가운데 있는 값은 x를 영으로 보내면 f prime x에 영을 집어넣은 값인 f prime 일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따라서 f prime 일은 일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네요. 정답은 사 번이 되겠죠.